자, 오늘의 총 바로 QBZ. QBZ, 일명 콩비지라고 많이 불리고요. 데미지는 사십이, 탄속은 구백삼십, 연사간격은 영 점 구이 초, 탄은 오 탄을 씁니다. 장점, 에이알 중에 가장 빠른 탄속을 자랑하고요. 높은 스폰율, 반동도 꽤 준수합니다. 단점으로는 연사력이 느리고 사녹 론도, 태이고 오류 공간에서만 스폰이 됩니다. 다 아시는 총이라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콩비지가 약간 어그 하위 버전? 근데 반동은 더 잡기 쉬운? 이런 것 같아요. 총소리도 꽤 괜찮고요. 그리고 어그처럼 이배율 끼고 쓰면은 맛있던데요? 아니 이거 스폰율 높은데 왜 안 나오지? 이제 이배율만 나오면은 풀 파츠인데. 오케이, 이배율까지 먹었고요. 콩비지 쓰면서 삼 배율은 뭔가 반동 잡기 힘들고 레드 도트는 약간 멀어지면은 잘 안 보이고, 그래서 애매하게 이 배율을 껴보니까 오, 괜찮아요 진짜. 그럼 빠르게 자기장부터 들어갑시다.
A few moments later.
아니 오는 길에 어떻게 한 명도 안 마주칠 수가 있지? 어? 앞에 있다. 레드 존이니까 우선 안 쏠게요. 설마 레드 존 먹고 죽진 않겠지? 혹시 나 본 거야? 왜 갑자기 뒤를 살펴? 왜 다시 돌아와? 와, 그 와중에 머리를 맞추네? 와, 너 촉 좋다. 그럼 다시 정비하고 출발합시다. 오, 능선 쪽에 싸우네? 이 근방 어디서 싸운 것 같은데? 여기 주변에 있을 것 같은데? 앞에 있다. 음, 맛있어. 이별이라 애매한 거리 진짜 쏘기 편하다. 맛있는 거 먹어놨니? 아이고, 자기장이 파라다이스까지 가네. 쭉 들어갑시다. 어디 보자. 열두 명? 외곽에는 없는 것 같고. 아, 안쪽에 있는 건가? 와, 돌에 숨어 있었네? 어, 왜 확인할 땐 안 쏜 거지? 아, 감자 많다. 음, 하나 더. 오케이. 얘가 자기장 빠지면서 들어오는 건가?
뭐 없네. 가장 끝에 들어왔고요. 자기장이 어디로 가려나? 나쁘지 않다. 여기 앞 창고까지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. 어? 창고 쪽에 있다. 바로 앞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? 들어가시고요. 이제 아홉 명? 여덟 명, 여섯 명. 파라다이스 십자 입구 쪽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? 아래쪽으로 돌아와서 입구에 있는 애부터 먼저 잡아야겠다. 어, 위에 발소리. 온다. 왔다. 그래요? 네 명 남았는데. 어, 있다. 이 친구는 왜 가만히 있지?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던 건가? 오, 일 대일? 아, 자기장이 내 편이 아니네. 마지막은 판처로 잡고 싶은데. 어, 지붕에 있다. 와! 이게 빗나가? 아, 조금만 더 낮췄을걸. 망했다. 위에 있는데 이거 잡을 수 있나? 아? 내려와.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 안 내려올 거야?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너무 급했다. 다시 치킨을 먹기 위해 큐비지를 구하겠습니다. 파츠를 완성했으니까 빠르게 출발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어? 뭐야? 발소리. 뭐야, 너도 내 발소리 들은 거야? 하는 게 베린이 같네. 어? 자기장이 전판이랑 비슷한데? 우선 파라다이스 쪽으로 출발해봅시다.
뭐야, 파라다이스는 아직도 싸우고 있는 거야? 어우, 한 대. 까비. 돌아갔으니까 쟤는 무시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어, 뭐지? 자전거 소리 들린 것 같은데? 아닌가? 오, 엠사 소음기? 어, 자전거 소리. 오, 들어가시고. 사녹은 진짜 언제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. 아까 싸운 애들은 어디로 갔을라나? 어, 방금 뭐야? 뭐 여기서 싸우고 있던 거야? 뭐야? 왜 몰랐지? 더 없는 것 같고요. 자기장 안으로 더 들어갑시다. 어? 내가 잘못 본 건가? 아니, 거기 숨어서 뭐해? <laughs> 그쪽으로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던 건가? 아, 자기장이 안 따라주네. 뭐야, 자꾸 앞에 한 명씩 있어. 운이 좋은 건가? 그래도 뒤는 안 맞아서 다행인데. 아, 여기 보급 있었구나. 보급은 먹혔나? 안 먹혔네? 그래도 애답보다는 판처가 나을지도? 오, 집에 있었구나. 꼭 피해주고. 바로 앞집은 없는 것 같고. 이건 자기장이 넘어가야 될 자기장인데. 와, 자기장 봐라. 여기 집도 없는 건가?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오케이, 클리어. 응, 아, 앞에 차 박혀있네. 와, 이거 연막 작업 하고 가야겠네. 왼쪽 집에 있는 친구도 안 걸치네?
오른쪽은 없는 것 같고. 어, 왼쪽 친구도 뛰었네? 뭐야, 일로 건너올 거야? 아이고, 건너오다가 죽었네? 뭐야, 오른쪽 없었는데? 연막 언제 펴졌어? 연막 안에 있는 것 같은데, 그럼? 야, 이거 안 쏘고 기어오고 있네? 전 앞집을 먹어야 되니까 폭탄을 넣어주고요. 뭐야, 미안. 오케이, 폭 제대로 들어갔네? 연막 친 곳에 한 명 있고. 어, 앞바위에서 발소리 났으니까 우선 뒤에 먼저 잡고. 아니, 이거 폭 뭐야? 자기장 아플 텐데? 얘는 경박사 하겠다. 오케이, 뒤에 있는 애는 경박사 했고, 친구랑 일 대일. 어, 폭 들어오나? 에이, 아니네. 꺼낼 때 됐다. 마지막 비장의 무기. 오이! 이거지, 이거지. 콩비지의 이 배율? 생각보다 괜찮다.